오늘 또 아침에 어제 마크레미 에코프로 PM, LNF가 플러스 나고 있고, 제이오가 자, 그러면요, 장중 핫 종목을 한번 볼까요? 자, 제이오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. 제가 우리 정현님 프로님한테 이때쯤 추천드렸을 거예요. 좀 빨리 하긴 했는데 역시 우리 하 대표는 빠르네요. 418550. 자, 이거를 한번 장중 핫 종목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제이오는 뭔 하는 회사냐? 자본금 31억 원 좋은데 액면가 100원이네요. 그래서 엉덩이는 그렇게 가볍지 않다 하는 거. 그래서 이 플랜트 엔지니어링 부분은 볼 거 없고요. 전지 소재, 여기 이제 카본, CNT 카본 나노 튜브인데요. 자, 카본 나노 튜브가 사실은 핵심이죠. 이 주가의 프리미엄인데, thin wall 카본 나노 튜브가요, 어떤 종류가 있냐면 제가 여기 해놨나요? multi-wall이 있고요. 네, 설명을 드릴게요. multi-wall이 있습니다. 카본 나노튜브가 multi-wall이고요. 여기 말하는 thin wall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single wall이 있습니다. 그래서 multi-wall은 말 그대로 카본 나노튜브가 격자무늬의 탄소 덩어리 아닙니까? 그래서 multi-wall은 뭐 동아줄 같은 느낌이 될 거예요. 이런 데 막 엄청 돼 있는 wall이 수십 개 돼 있는 이게 multi-wall, 이건 주로 양극재에 쓰입니다. Thin wall은 이 multi-wall하고 single wall, single wall은 말 그대로 한 겹이죠. 얇은 한 겹. 상당히 기술력이 필요한. 그래서 이거는 러시아의 옥시아만 생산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회사 제이오는 요 thin wall입니다. Thin wall이라서 겹들이 뭐냐면 thin wall이 직경이 이 정도 되고요. 겹들이 한 3겹에서 8겹 정도 요겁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왜냐하면 single wall이 워낙 비싸거든요. Single wall이 워낙 비싸게 이게 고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것보다 한 10분의 1 가격으로 지금 thin wall을 생산하다 보니까 이제 음극재 업체들이 단가 인하를 위해서 thin wall을 적용하는 회사들이 늘고 있다. 이런 입장입니다. 회사가. 그래서 지금은 요 10B짜리, 10B면 요거죠. 요게 지금 직경 7에서 12나노미터짜리. 요게 지금은 주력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이제 음극재용으로 요게 점점 늘 거다. 이런 게 이 회사. 그래서 이 회사는 뭘 카본 나노튜브.
이 회사의 주력이고 앞으로 수요가 급증할 거다. 타당성 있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초기라서 음극재에 실리콘을 넣는 게 처음이에요. 그럼 CNT라는 건 어디 쓰이느냐? 지금 음극재에 실리콘을 넣지 않습니까? 실리콘을 넣으면 실리콘은 가장 큰 문제가 이 실리콘이 전자를 받으면 팽창을 하잖아요. 팽창을 억제하려고 이 실리콘을 막으로 싸가지고 팽창을 억제한다든지 이런 성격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금 막 음극재 실리콘을 넣는 게 이제 초기 상황이잖아요. 당연히 CNT도 지금 초기 상황입니다. 그런데 이 회사가 어쨌거나 이걸 세계 최초로 씬 월을 생산하고 있다 하는 게 이 회사가 지금 하는 거고요. 그래 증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증설을 하고 있어. 지금 300톤인데 300톤도 되게 큽니다. 수요가 지금 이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1000톤을 증설을 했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MW라는 게 multi-wall입니다. 참 어렵죠. 이제 2차전지. 근데 2차전지는 여러분 이 정도는 아셔야 제대로 투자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multi-wall 제품이 이게 지금 주력이기는 하나 음극재로 씬 월 제품, 네, 6A 중심으로 확대할 계획이다. 그 다음에 싱글 월도 지금 개발 중이다. 싱글 월 이걸 개발하면 상당히 러시아 옥시 하나뿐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게 이 회사의 그래 지금은요. 그래 코스닥 상장 공모가 13,000원인데 싸게 했네요. 그래서 미확약 물량이 대부분이라서 앞으로 뭐 그 보호 의무 확약 물량 나올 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장이 안 좋을 때 상장하는 바람에. 그래서 이 회사의 결론적으로 이 회사는 그렇다고 뭐 싸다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. 시가총액이 지금 한 7천억, 이때가 6천억대인데 지금은 올랐으니까 한 7천억에서 8천억 하겠죠. 물론 7, 8천억 자체가 또 비싸다 할 건 아니에요. 왜냐, 나노 신소재, 대주전자재료 이런 게 1조 5천억씩 하니까 이런 주식들이 뭐 사실 2차 전지는 조금 개성이니까 반기만 끼면 시총 1조는 기본으로 가니까요. 시총은 6, 7천억이 싸다, 비싸다 이렇게 할 건 아니다. 그렇다고 또 싸다고 할 건 아니라서 좀 눈치껏 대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분위기는 확산되는 분위기라면, 네, 지금 해서 확산된 분위기라면 제이오가 짭짤했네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좀 빨리 우리 정의원님 프로그램 추천드렸는데요. 이제 뭐 항상 그렇습니다. 투자에 관한 의견은 제 의견은 참고만 하십시오. 근데 하 대표가 제이오라는 종목을 해서 이 종목을 일찌감치 분석해서 리포트를 제공한 게 제가 언제 했습니까? 이게 네, 2월 22일 날 했네요. 그래서 하 대표가 이렇게 분석해 준 내용에 초점을 맞추십시오. 요건 아무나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요걸 주로 참고하시고 매매 의견은 이런 내용을 보시고 매매 의견은 하 대표의 의견은 참고만 한다. 네, 우리 하 대표는 항상 시장보다 빠르다. 그렇습니다. 이상 핫 종목이었습니다.